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듀마켓에서 건축기사와 건축산업기사를 담당하고 있는 안남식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2024년 건축기사 제1회 실기 1회 기출문제 풀이죠. 이게 보험 문제가 조금 늦게 취합이 돼서 조금 해설 강의가 늦어졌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번 시간에 2024년 건축기사 실기 제1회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1번부터 갑니다. 다음 용어를 간단히 설명하시오. 종합심사 낙찰제도와 적격 낙찰제도. 이게 둘이 비슷하긴 한데요. 약간 다르죠? 어떻게 다르냐면 종합심사제도는 이게 당연히 공사비를 뭐 보는 거는 당연하지만요. 가격과 공사 수행 능력, 그리고 사회책임의 점수. 그래서 이 사회책임 점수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다른 어떤 입찰 제도에서도 이 사회책임의 점수가 들어가는 경우는 한 군데도 없거든요. 얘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적격 낙찰 제도도 마찬가지로 여기 수행 능력이나 기술 능력이나 공사 경험 비슷하죠. 이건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역시 사회책임 점수가 들어가진 않죠. 여기만 종합심사에만 들어가고 적격 낙찰은 이런 거. 그러니까 비용은 공사비나 이런 거 체크하는 거는 당연히 거의 똑같은데요. 얘네들이 추가로 들어가는 게 적격 낙찰 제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2번 갑니다. 2번 같은 경우에 그 문제가 어떻게 주어졌느냐 가지고 이제 수험생들 간에 약간 갑론을박이 있었는데, 뒤쪽 부분에 보시면 일정 기간 계약하여 그리고 시설 임대료를 통해서 투자비를 회수한다. 임대가 들어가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임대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이 임대는 리스입니다. 리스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L을 쓰는 거죠. 근데 만약 BTO가 되기 위해서는 운영이 나와야 돼요. 이게 operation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운영이라는 두 글자가 나오면, 운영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오지만 임대가 나왔기 때문에 리스가 맞습니다. 그래서 BTL이 맞고 BTO는 틀린 오답이 되겠습니다. BTO를 쓰신 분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이 시설을 갖다 운영이라는 단어가 없이 시설 임대료를 통해서 회수한다 하면은 리스입니다. BTL이 맞는 거죠. 자, 3번 보시면 콘크리트 헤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시오. 콘크리트 윗면부터 최대 측압이 발생하는 면까지의 수직 거리. 요거 그림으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림이 위쪽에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제일 위서부터, 가장 위서부터 콘크리트 윗면에서부터 최대 측압은 여기죠. 여기까지 발생하는 요 거리, 이 길이, 이 길이가 바로 콘크리트 헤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최대 측압이 되는 거고, 여기는 굳기 시작했고 여기 말랑말랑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어쨌든 말로 쓰시고 그림으로 그려주시면 제일 확실한 거죠. 4번 갑니다. 어스앵커 공법의 특징 4가지. 특징 4가지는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서에 있는 그대로거든요. 깊은 굴착시 경제적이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암기를 하실 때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 이 빨간색이 핵심입니다. 빨간색이라는 단어가 뭐 이렇게 하다, 하다, 뭐 이다 서술어 안 해도 그냥 이 빨간색 글자만 적으면 합격이 되는 거예요. 만점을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살짝살짝 이렇게 붙이는 거는 나중에 하셔도 되지만 이 빨간색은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 하는 거죠. 어센카 공법이었고요. 5번 갑니다. 유리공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열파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자, 열파손도 역시 기본서에는 이 뒤쪽에 있는 거, 이 앞에 있는 국부적 결함이 있는 것으로 온도 응력이 집중해서 유리가 파손된 거, 요게 앞에가 1번, 앞에가 1번이고요. 뒤쪽에 급격한 온도 변화에 따라서 균열이 발생해서 파손된다 2번. 둘 중에 하나만 쓰셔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쓰셔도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둘 다 알아놓으시고 생각나는 거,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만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바로 유리 열파손이고요. 6번 갑니다. 콘크리트 공사에서 레미콘 공장 선정을 위한 공장 방문 시 점검사항 3가지. 지금 여기 6가지를 해놨거든요. 레미콘은요, 기본적으로 건설 공사 현장에서 레미콘에서 시멘트물 모래자갈 하고 혼화제하고 비벼갖고 레미콘 트럭 삥삥삥 돌리면서 와서 타설하는 거. 너무 멀면 안 되죠. 현장과의 거리나 운반 시간이나 거의 같은 거고요. 나란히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콘크리트 제조 능력이 결국에 몇 루베까지 되느냐, 몇 톤까지 되느냐까지 중요한 거고요. 그 레미콘 차는 몇 대가 있으니까 간격이 얼마가 되겠느냐, 이런 것들이죠. 하여튼 최대한 많이 알아두시고, 여기 지금 3가지 쓰라고 했으니까 가장 확실한 거 3가지만 쓰시면 되죠. 여기서 제가 볼 때는 확실한 걸 뭘 쓰시는 게 제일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요거 4개예요. 이거 4개는 세상 없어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7번 갑니다. 다음 용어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하시오. 로이 유리와 단열 강봉이 나왔는데요. 로이 유리는 여러 번 나왔었으니까 이거 영어죠, 영어. 로우 하고 emissivity, emissivity 해갖고 어쨌든 이게 방사가 적게 되는 저방사 유리인 거죠. 그래서 low emissivity 로이 유리는 여러 번 나왔지만 단열 강봉은 처음 나오는 개념이죠. 기본서에 없는 내용입니다. 복층 유리에서 복층 유리는 층이 두 개고 가운데 비어 있는 거죠. 유리 유리 사이의 간격을 유지하고 그 열 전달을 차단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거기에는 공기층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층이 들어가 있어서 열 전도율이 낮기 때문에 열 전달을 차단을 하죠. 단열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유리 가장자리에 쓰는 열 전도율이 낮은 플라스틱 간격재, 이거를 단열 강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복층유리 안에 있는 그 공기층이 문제가 아니라 그런 거를 오히려 더 단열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유리 가장자리에 쓰는 일종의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 간격재를 단열 강봉이라고 한다. 신규 문제니까 아마도 로이유리는 별로 어렵지 않게 쓰셨겠지만 이건 처음 보는 거라 거의 못 쓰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8번 갑니다. 다음 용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시오. Cold joint, construction joint. Cold joint는 말 그대로 이 차가운 거고, 이 컨스트럭션 조인트는 시공줄눈이라고 말씀드렸죠. 차가운 거. 왜 차갑습니까? 이 먼저 굳기 시작했으니까, 경화가 완료가 됐으니까, 그리고 나서 새로운 콘크리트를 이어서 타설할 때 일체가 되지 않아서 생기는 거. 그러니까 콜드는 기본적으로 얘가 왜 차가워졌을까? 시멘트 물이 만나서 수화 반응은 뜨끈뜨끈해진다고 그랬죠. 적어도 한 60도까지는 올라갑니다. 60도, 65도까지 뜨끈뜨끈해지는데 그게 굳기 시작하면 경화가 완료가 되면 차가워진다는 거죠. 그 차가워진 거를 바로 콜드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사하게 컨스트럭션 조인트도 역시 이어치기라는 말이 꼭 나오게 돼 있어요. 콘크리트를 한 번에 타설하지 못하고 이어붙기로 인해서 발생하는 줄눈. 근데 여기는 이 시공 줄눈에는 경화가 완료돼서 차가워졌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게 차이인 거죠. 이어붙기라는 건 비슷하죠. 이어치기와는 비슷한데 경화가 완료가 됐느냐 안 됐느냐. 이거는 시공 줄눈은 기본적으로 너무나 방대한 양, 방대한 면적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한꺼번에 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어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것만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9번 갑니다. 영식쌓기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영식쌓기 간단하죠? 같은 켜가 아니라 한 켜는 길이 쌓기, 다음 켜는 마구리 쌓기. 길이 마구리 길이 마구리. 한 켜에서 길이 마구리 길이 마구리는 불식 쌓기. 그리고 얘네들은 반드시 이오토막을 주로 사용하죠. 통줄눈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굉장히 튼튼하다고 말씀드렸죠. 10번 갑니다. 커튼월에 알루미늄 바 설치 시 누수에 대한 시공상 방지 대책 4가지. 이것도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거죠. 시공상 이 누수, 항상 중요한 건 커튼월이 뭡니까? 예를 들어서 건물이 내력벽이 있을 때 내력벽에 딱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커튼월은 비내력벽이기 때문에 갖다 붙이는 겁니다. 힘을 전혀 받지 못하고 붙이는 건데 거기다 유리공사를 할 때 당연히 알루미늄 바 샤시 같은 거 할 때 누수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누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빨간색 위주로 접합 부위 실란트라는 게 뭔가 채워주는 접착제 비슷한 거죠. 누수 차단 철저하게 시공하고 이음새 없이 시공, 이음매 처리 철저. 각각의 물론 이 검정색도 알아두면 좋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빨간색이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